오늘은 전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손가락 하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손가락 하트를 가장 먼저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? 하트가 아니라 V로 쓴 것이긴 하지만 바로 전도연 배우입니다. 주인공으로 출연한 단막극에서 겸손한 V라는 대사가 있었습니다. 보시죠.
그건 또 뭡니까?
이렇게 하면 너무 크고 건방져 보이잖아요. 실현당한 주제에. 이게 겸손한 V예요. 몰랐어요? 겸손한 V.
그럼 겸손한 V라는 말을 가장 처음 사용한 이 드라마의 작가는 누구일까요? 제목만 들어도 다 아는 이 드라마들의 작가는 오수연 작가입니다. 그럼 V가 아닌 하트로 처음 사용한 사람은 누굴까요? 나무 위키에 따르면 혼성그룹 투투의 김지훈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홍콩의 한 가수는 V를 승리의 뜻으로 썼다고 하네요. 어쨌든 우리나라의 손가락 하트의 원조는 전도연 배우였습니다.
겸손한 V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